TEEN WAACK! 박수 주십시오! 아, 좋은데요? 위대한 쇼맨, 위대한 쇼맨의 OST로 무대를 만들어 주셨어요. 앞으로 좀 오시고, 어제 일반부에서는 또 리버티 크루가 우리가 잘 알고 있잖아요. 위대한 쇼맨을 활용한 퍼포먼스를 보여주셨는데 오늘은 틴왁이 또 이렇게 장식을 해주셨습니다. 인터뷰 어떤 분이 하십니까? 네, 받아주시고 팀 소개해주세요. 마이크 켜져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희는 팀 왁이에요.
무대는 막 와 하고 틴왁이에요. 잘 봤어요, 무대. 진짜 너무 잘 봤습니다. 오늘도 아마 또 성적을 기대해도 될 만한 그런 무대를 보여주신 것 같고, 우리가 청소년팀 같은 경우는 어쩔 수 없이 탈퇴 멤버가 생기잖아요. 시간의 흐름에 따라 영원히 10대일 수는 없으니까. 그렇죠. 누가 이제 내년에 성인이 되나요?
성인은 한 4분 정도 계세요.
네 분 정도. 아, 본인은 이제 내년에도 활동을 하실 수 있고.
저는 내년에 18살인데 내년에 대학을 가서 검정고시 봤어요.
그렇게 또 되셨구나. 그래도 어쨌든 뭐 활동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내년에 이제 팀에서 함께하지 못하게 될 우리 언니나 오빠 어떤 분이시라고요? 남성 멤버한테 한번 드릴까요? 마이크를?
안녕하세요.
아, 좋아요. 두 분 중에 조금 더 입술이 두꺼운 이가 마이크를 잡았습니다. 이제 함께하지 못할 수가 있어요. 이제 좀 이 팀으로 활동하는 시간 많이 남아있지 않은데 후배들한테 한 말씀 좀 하자면, 팀 동생들한테.
내년에도 잘했으면 좋겠습니다.
지금 팀 동생 여기서 감동받을 준비를 굉장히 하고 있었거든요. 네, 좀 짧았던 것 같아요. 조금 더 생각을 해주세요.
내년에도 저 없이 더 열심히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.
약간 이런 그림을 원했던 건 아닌데. <laughs> 근데 이렇게 팀이 좀 단단하게 구성이 되면은 아마 좀 활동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좀 좋을 것 같아요. 또 기반을 만들어냈으니까 앞으로의 행보도 좀 기대가 되기 때문에 홍보하실 게 있으시다면 부탁드리겠습니다.
틴왁 많이 사랑해주세요.
많은 곳에서 만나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우리가 홍보는 따로 나중에 어딘가에서 분명히 볼 수 있을 테니까 따로 하지 않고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. 뒤쪽에서 결과를 이제 기다려주시면 되겠습니다. 틴왁 좋은 무대 감사드립니다.